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의 장비 장착을 도와줄 서포터입니다. 호흡기 사용 실습에 앞서 여러분의 탈착을 도와드립니다. 제 화면을 보고 잘 따라하세요. 먼저 호흡기 사용에 앞서 용기 밸브에 내장된 압력계의 잔압이 이백칠십 바, 이십칠 엠피에이 이상인지 확인해주세요. 만약 밸브에 압력계가 없는 경우 밸브를 열어 등지개 우측의 압력계의 잔압을 확인 후 용기를 잠그세요. 만약 사용 압력이 백오십 바 모델이면 백삼십오 바 이상인지 확인해야 합니다. 용기 밸브가 잘 잠긴지 확인하세요. 용기 밸브와 고압 조정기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. 꼭 꽉 잠겨야만 합니다. 등지개에 용기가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. 양압 조정기를 화살표 방향에 맞춰 안면부와 결합하세요. 이제 착용을 해볼까요? 먼저 등지개의 좌우측 어깨끈을 잡고 몸에 당겨주세요. 허리버클을 결합한 후 몸에 맞게 조절하세요. 가슴끈을 몸에 맞게 고정시켜주세요. 면체 호스와 멜빵에 고정된 커플링과 연결시켜주세요. 대기호흡 장치를 대기호흡 위치에 맞춰 돌려주세요. 면체를 머리 위에 덮어 씌워주세요. 호흡이 되는지 확인한 후 호흡이 안 될 경우 대기호흡 상태인지 확인하세요. 머리 조절끈을 뒤쪽으로 잡아 당겨 얼굴에 밀착시켜주세요. 그 다음 중간, 아래, 위쪽 순서로 당겨서 딱 맞게 착용해주세요. 용기 밸브를 끝까지 열어주세요. 만약 용기 밸브를 급격히 열 경우 레귤레이터 부품이나 연결 부위 내의 고무링이 파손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착용자의 우측에 있는 양압계의 지침이 이백칠십 바 이상인지 확인해주세요. 대기호흡 장치를 양압호흡에 맞춘 후 숨을 크게 들이마셔 호흡을 실시해주세요. 첫 호흡을 실시하면 자동으로 작동됩니다. 바이패스 비상 밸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확인하세요. 확인한 뒤 시계 방향으로 잠가주세요.
자, 잘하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염지역에서는 대기호흡장치를 사용하지 마시고 충전 압력이 기준치 이하일 경우 사용시간이 현저하게 차이 날 수 있습니다. 또한 용기 내 잔압이 오십오 바 이하로 떨어지면 약 구십 데시벨로 경보기가 작동합니다. 이때 유독가스가 없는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거나 꼭 재충전 후 사용하세요. 또 용기 밸브 점멸등은 다른 사람에게 내 위치를 알려주고 잔압에 대해 알려줍니다. 그리고 배터리 확인 점검 시 점멸등이 작동하지 않으면 배터리를 교환 후 사용하세요. 자, 이제부터 실제 화재 현장을 진입하겠습니다. 지정된 포탈로 이동하시고 화재 조치 전 장비 착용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세요. 실전 착용 훈련입니다. 다섯 가지 항목을 확인해주세요. 잘하셨습니다. 테스트를 종료합니다. 화재 진압 훈련입니다. 앞에 있는 소방호스로 화재를 진압하세요. 훈련이 모두 끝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